칠 절에 보면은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라고 했는데요. 이 말씀에서 따왔습니다. 꿰맬 때를 위하여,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지어보았습니다. 꿰맬 때를 위하여. 이 전도서는 구약의 어, 실천 신학 교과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어, 응급 처방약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당장 급할 때 우리가 깊이 생각하지 않아도 딱 그 말 그 자체만 받아들여도 일이 어느 정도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응급 처방약 같은 성경이 지혜서, 전도서입니다. 잠언도 마찬가지이지요. 신약에도 많은 교훈들이 그런 부분이 있고, 야고보서가 좀 실천신학적인 면이 강하기 때문에 아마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바로 적용하기 좋은 그런 깊이 생각하지 않아도 그냥 있는 그대로만 순종해도 좋은 그런 답이 있는 성경입니다. 그런데 여기 전도서 삼 장에 보니까 세상 모든 일에 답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정해진 답이 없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에 다 때가 있다라는 이 말을 이 뒤에 팔 절까지의 내용을 읽어보면 반드시 그래야 할 때가 있는 건 아니다. 또 반드시 그러지 말아야 할 때가 있는 것도 아니다. 그때그때 다르다. 그때그때 다르나 그것이 맞다. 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우리 사람들의 생각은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보면 아, 이건 이래야 돼. 그리고 저건 저래야 돼. 라고 이렇게 합니다. 사람마다 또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이게 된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그게 안 된다 그러고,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났을 때 아니 옛날에는 된다 그랬다가 지금에는 안 된다 그러고, 옛날에는 안 된다 그랬다가 지금은 된다 그러고, 사람마다 다 기준이 달라서 사람의 생각으로는 사람이 딱 정한 대로 그때가 그것이 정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는 사람이 정한 것이 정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 정답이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그걸 정할 수가 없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데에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 그게 내가 할 일이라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일. 그 거부해봤자 거부권이 없어요. 우리는 거부할 수도 없습니다. 권한도 없고 능력도 없습니다. 우리는 즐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이냐 아니면은 싫은 마음으로 억지로 따라가느냐. 그래서 칭찬받으면서 순종할 거냐 매맞으면서 순종할 거냐, 이 두 가지밖에는 우리에게 선택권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주시는 일이 아, 이런 일은 좀 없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는 일들이 여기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심을 때가 있으면 뽑을 때가 있다고 그러는데 뽑지는 않으면 좋겠어요. 그러지 않겠어요? 여러분, 이, 그, 이 뽑고 싶으세요? 되도록이면은 죽을 때까지 내 이빨 <laughs> 그대로 임플란트 안 하고 가고 싶죠? 근데 뽑아야만 하는 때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그 옆에 거까지 다 뽑히게 생겼으니까 뽑아야만 하는 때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아도 그렇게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 날 때와 죽을 때는 조금 우리 그 권사님들 말씀을 들어보면은 꼭 죽는 것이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나는 건 참 좋은 일이죠. 생명 태어나는 일 정말 좋은 일이고 요즘 시대에 어, 어린 생명이 있다는 게 너무 귀해요. 지금 막 길거리 지나다니다 보면은 애기가 아장아장 걸어가는 거 보면 너무 귀해요. 그런데 우리 할머님들께서는 또 우리 할아버님들께서는 빨리 천국 가고 싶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죽는 것이 꼭 나쁜 것도 아닙니다. 또 그리고 우리 성도들에겐 죽음이 있어야 부활로 가는 통로가 열리기도 하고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이 열리기도 하기 때문에 꼭 죽는 것이 나쁘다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것도 좋은 일이고 태어난 것도 좋은 일이고요. 죽는 것도 좋은 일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나지 않는 것이 좋을 때도 있습니다. 나지 않는 것이 더 좋은 사람 누가 성경에 혹시 기억나세요? 생각나세요? 아, 예, 가룟 유다예요. 예수님께서 친히 아유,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뻔했다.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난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꼭 죽는다고 해서 나쁜 것도 아니다 라는 것이죠. 또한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습니다. 이 말은 이제 상처 낼 때가 있고 또 치료할 때가 있다라는 말인데요. 우리 사람들 사이에 서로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내가 악의를 가졌든 아니든 상처를 줄 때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상처 줄 때가 어, 내가 의도하지 않는데 상처 줄 때가 더 많아요. 보통 우리가 악의를, 악의에 가득 차가지고 막 그렇게 살지 않잖아요. 누가 날 건드리지만 않으면 일단 나도 가만히 있어요. 근데 누가 날 건드리면은 그땐 나도 한방 좀 이렇게 쏘고 찌르고 그렇게 됩니다.
근데 그게 상대방이 나를 찌를 때 그게 상대방은 나를 찌른 줄 모르고 그냥 개구리, 그냥 무심하고 던지는 그 돌멩이가 개구리를 아프게 하는 줄 모르는 그런 경우에 우리는 상처를 주기도 하고 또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상처가 나봐야 그래야 아무는 기쁨이 또 아무는 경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상처가 나봐야 화해하는 법도 배우고 또 아무는 법도 배웁니다. 우리 인생들에게 하나님께서 일부러 자꾸만 살짝 살짝 이렇게 긁으, 뭐라 해야 되죠? 긁, 긁는, 긁으신다고 하시면 좀 그렇지만 상처를 살짝 살짝 이렇게 감당할 만큼 주시면서 우리를 이 아픔에 좀 더 익숙하게 하고 또 이 아픔을 딛고 좀 더 나아가게 하고 그리고 이 아픔을 감당하게 해서 좀 더 강해지도록 그렇게 연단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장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로로, 그 사람을 혹은 회초리로, 혹은 그 사람을 연마제로 사용하셔가지고 나를 좀 더 상처내서 내가 좀 더 아무는 법을 배우고 내가 좀 더 아픔을 감당할 만한 사람이 되도록 하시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난이 없으면 좋겠어요. 상처 안 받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람들하고 지내면서 그냥 내내 하하호호 하면서 그냥 할렐루야 아멘 이러면서 살면 참 좋겠는데, 근데 교회 안에서 한 사람하고 싸우면 어떻게 돼요? 할렐루야가 나와요, 안 나와요? <laughs> 잘 안 나오죠, 그렇죠? 그 교회 가고 싶지 않고요. 다른 교회 다녀오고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과정을 또한 견디고 이기도록 우리에게 격려하시고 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상처를 싸매주시고 치유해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또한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라고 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여러 번 헐렸다가 세워졌습니다. 예루살렘 성벽도 헐렸다가 세워졌고 그리고 또 헐렸습니다. 이제 또 세워질 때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많은 수고들이 와르르 무너지는 때가 또한 있습니다. 아, 내 인생 헛살았다 하실 때가 가끔 있지 않으세요? 특히 우리 자녀들을, 자녀들이 속썩일 때 그런 마음 좀 들지 않으세요? 아이고, 내가 이 자식 새끼 잘못 키웠네, 헛 키웠네. 저도 몇 번 들어본 것 같아요. 어머니 그 혼내시면서 <laughs> 내가 이놈의 새끼 이러려고 키웠나? 어, 이러면서 많이 혼났던 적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열심히 수고한 것이 물거품이 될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세운 사업체가 문 닫는 경우도 많죠. 그것이 그 사람이 잘못해서 그랬다기보다는 그냥, 그냥 그런 겁니다. 요즘에 경제가 전체적으로 안 좋으니까 가게들이 정말 많이 망해가는 것이 보입니다. 당장 우리 교회 주변만 해도 제가 구 년 전에 왔을 때에는 멀쩡하게 있던 가게들이 많이 문을 닫고, 아, 설마 이런 가게가, 아니 어떻게 여기가, 이러면서 문을 닫고 임대가 나오고 또 계속 비어있고 또 계속 나갔다 들어갔다 자꾸 간판이 바뀌고 이런 헐리고 세워지는 일들을 많이 봅니다. 이런 일이 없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런 일들도 필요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성경 역사에서 느헤미야와 에스라를 보면 성벽이 무너졌다가 다시 세워지고 성전이 헐렸다가 다시 세워지는 역사를 봅니다. 이 무너짐이 없으면 그러면 다시 세움의 기쁨도 맛보지 못합니다. 무너짐이 있어봐야 다시 세우는 기쁨도 맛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무너짐을 사용하셔서 오히려 사람들에게 힘내도록 격려하시고 또 일을 성취하셨을 때 칭찬하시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니 무너지는 일을 우리가 막으면 좋겠지만, 그렇지만 막지 못한다 하더라도 다시 세울 것을 기대하고 다시 세울 것을 소망하는 그런 삶이 되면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 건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제 세울 때가 있었으니 또한 헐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헐 때가 있으니까 어때요? 다시 세울 때도 있을 것입니다. 이거, 이 일이 어떻게 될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하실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할 건 뭐예요? 헐리시면은, 허, 하나님께서 허시면 우리는 헐리면 되는 거고, 하나님께서 세우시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세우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대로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습니다. 울 때가 있어야 웃을 때가 있는 것입니다. 우는 것이 슬픔이 없다 그러면, 그러면 기쁨이 뭔지를 모릅니다. 울어봐야 그래야 기쁨도 옵니다. 그래서 안 울면 좋겠는데, 근데 우리가 울 때가 많아요. 근데 우는 것이 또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울어야 마음이 뻥하고 뚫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보통 우리 교단은 너무 조용해가지고 교회 와서 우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사실 교회 울러 오는 거거든요. 주님께서도 울어라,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어라, 니들이 당할 이제 앞으로의 고난은 더 크다 이러면서 울어라 하고 이 십자가 짊어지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근데 교회에 와가지고 잘 안 울어요. 그럼 도대체 언제 운단 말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을 쏟아놓고 우는 시간이 또한 필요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영혼을 치유하는 하나의 방법이기도 하죠. 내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근데 나는 안 울어 이러면서 꾹꾹 참고 있으면 그게 나중에는 뻥 하고 터져버리고 나를 좌절하게 만들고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감당하기 어려운 짐을 쾅 내리치게 하는 때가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교회 오셔서 마음껏 마음 옆 사람에게 피해되지 않도록 그 정도는 좀 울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 좀 마음을 내려놓고 눈물 좀 잘잘 흘려보고, 언제 우리가 이렇게 울어보겠어요? 뭐 집에서 혼자 청승맞게 울겠어요? 여기 교회 와가지고 기도하니까 눈물로 기도한다. 얼마나 명분 좋아요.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거들리, 기쁨으로 거들리라 했잖아요. 눈물로 내 자녀들을 위해서 울고, 내 전도 대상자를 위하여 울고, 내 처량한 신세를 하나님께 한탄하고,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면, 그러면 그 기도가 또한 달콤해요. 눈물 흘린 기도가 참 달콤합니다. 아, 참 잘 울었다. 뿌듯함이 있어요. 눈물 흘리고 기-, 기도하고 딱 끝나면은요. 근데 그리고 나서 또 문제가 해결되느냐? 아니죠. 그러니까 우린 또 울어요. 그리고 또 후련해요. 그러니까 힘든 일이 있어도 울며 기도하니까 그 기도가 달아요. 그래서 기도하는 맛이 있어요. 기도하는 재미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눈물을 모르면 기도하는 맛을 모르니까 기도가 무미건조하고 기도가 재미가 없고 기도하기 싫으니까, 그러니까 기도에도 잘 안 가고 집에서도 잘 기도를 안 하고 기도 없는 삶, 하나님과 별로 교통하지 않는 이런 결과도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울지 않으려고 막 울면 약한 사람이다, 아니에요. 울면 하나님 앞에서 솔직한 사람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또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마찬가지입니다. 슬픔이 있어야 춤이 즐겁습니다. 슬퍼봐야 춤이 즐겁습니다. 그러니까 안 슬프면 좋겠는데 어때요? 슬퍼봐야 또한 내가 즐겁게 룰루랄라 할 때 그, 그, 그 기쁨이 더 크게 오는 것입니다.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습니다. 돌을 던질 때도 있다는 말이죠. 돌을 던, 던지는 것이 꼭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구약에 돌을 던지는 일은 하나님의 법을 집행하는 것 중에 하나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돌을 내려놓는 것은 또한 하나님의 법인 사랑의 법을 지켜서 죄인에게 돌을 던지지 않고 내려놓는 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돌을 던져라 그러면 던지는 거고요. 내려놔라 그러면 내려놓으면 되는 겁니다. 꼭 반드시 던져야만 한다 하고 반드시 내려놔야만 한다. 그런 것은 또한 우리가 정할 수 없고 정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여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라는 말을 저는 사람을 가까이 할 때가 있고 또 멀리 해야 할 때가 있다라고도 이렇게 교훈을 받습니다. 사람을 가까이 하고 싶을 때가 내 마음이 속상할 때예요. 그래서 내 마음이 속상하면 사람을 가까이해서 내 하소연 들어줄 사람을 찾습니다. 여기저기 전화하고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는데 근데 그러다가 잊어버리는 분이 한 분 계시죠. 내가 가장 먼저 달려가야 할 분 하나님을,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사람을 먼저 가까이 안다가 주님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앉는 것을 멀리해서 조금 사람을 살짝 멀리해서 하나님을 먼저 붙잡는 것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만 다 얘기하고 하나님께만 막 하소연 막 쏟아놓고 사람한테는 아무 말 안 한다. 과연 그게 정말 괜찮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사람을 통해서 상처를 치유받기도 하시고 위로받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도 하소연했으면 사람들에게도 말해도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하나님께는 얘기 안 하고 사람한테만 할 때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을 할 때, 사람에게 가까이 할 때, 멀리 할 때 이것도 다 때가 있다 하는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합니다.
잃어버리지 않으면 좋겠는데 우리 어르신들 많이 잊어, 잃어버리시죠? 그리고 잊어버리시죠? 저도 많이 잊어버립니다. 저도 많이 잃어버립니다. 안 그러면 좋겠는데, 근데 그런 것들이 있어야 찾을 때가 기쁩니다. 그러니까 너무 잃어버렸다고 해서 너무 슬퍼하지 않으면 좋겠고, 또 잃어버리는 것이 오히려, 잊어버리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을 때도 있습니다. 아픈 기억들 잊어버리면 참 좋을 것 같죠? 그리고 고통 잊어버리면 참 좋겠죠. 저희 할아버님 그 이렇게 소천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치매도 어느 정도, 그리고 병실에 누워있는 것도 어느 정도, 어, 차라리, 차라리 정신이 좀 오락가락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왜냐면 그 이 형편을 보면은 본인이 너무 괴로워할 것 같으니까 차라리 그런 모르는, 철 모르는 그런 순수한 때로 그냥 돌아가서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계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구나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러니까 치매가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다라고 이렇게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어쨌거나 치매는 안 걸리면 좋겠고, 그리고 깜빡깜빡하는 거 안 그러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다 필요해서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거죠. 어렵지만 나에게 잊어버리게 하시고 잃어버리게 하신다 그러면, 그러면 아, 이것이 필요해서 내게 잊어버리게 하시고 잃어버리게 하셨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지나 그 길 가다가 돈을 얼마를 잃어버렸다. 어떻게 해요? 한 백만 원쯤 내가 막 들고 있다 잃어버렸다. 그럼 어떻게 해요? 백만 원은 별로 그 감흥이 안 오시면 혹시 금반지 끼고 있다가 길 가다가 잃어버렸다. 어떻게 해요? 땅바닥만 쳐다볼 겁니다. <laughs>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도 필요해서 잃어버리게 하셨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요. 근데 그걸 열심히 찾다 찾았다. 어때요? 그 금반지가 그보다 더 소중한 겁니다. <laughs> 하나님께서 잃어버릴 때에 가지고 있던 것에 대한 소중함을 알게 하시고 찾으면 그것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특히나 잃어버린 영혼들에 대해서 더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 같이 신앙생활하던 사람들 어느 날 갑자기 잃어버리게 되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게 되면 그 사람의 빈자리가 더 크게 느껴지고 더 소중하게 여겨질 때가 있어요. 그럼 어때요? 그때는 별로 관심이 없었다가 이제는 더 관심을 가지고 찾아가고 더 보듬어 줄 수 있게 되기도 합니다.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찢어지지 않으면 참 좋겠어요. 우리나라도 찢어지지 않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북한하고 안 찢어졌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게 필요한가 봅니다. 그래서 찢어지게 하셨습니다. 그럼 이제 무슨 때가 있어요? 꿰맬 때가 있어요. 꿰맬 때가 있으니까 우리는 어때요? 그 꿰맬 때를 위하여 이 찢어짐을 잘 감내하고 그리고 또 꿰맬 때를 잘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인생에 찢어지지 않으면 좋겠는, 아프지 않으면 좋겠는, 힘들지 않으면 좋겠는 그런 일들이 올 때에 아, 그럼 그 뒤에 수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그 반대되는 일이 다 있다는 것이죠. 아플 때가 있으면 안 아플 때, 치유할 때가 있으며, 슬플 때가 있으면 그 다음에 그 반대로 기쁠 때가 있으며, 찢어질 때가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꿰맬 때도 있으니까 우리가 어떤 일에든 너무 비관하고 너무 낙심하지 않고 아, 이것이 필요하고 그 이후에 올 일도 더 기쁘고 좋은 일이 온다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일에 우리가 당당히 그리고 어, 담담히 잘 감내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손실을 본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만한 일들도 하나님께서 다 필요하셔서 우리에게 주시는가 보다 우리가 잘 감당해야겠다 이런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서 꿰맬 때를 또한 주실 테니까 그 꿰맬 때를 기다리며 잘 참고 이기는 우리 모든 도봉 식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해 봐야 미워하는 것이 얼마나 아픈 것인지 알고 또한 미워해 봐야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압니다. 우리에게 슬픔이 있어 봐야 기쁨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그 기쁨의 크기를 더 느끼게 됩니다. 우리에게 무미건조한 삶을 주시지 않으시고 여러 가지 일들로 우리를 격동시키시면서 우리 마음을 이렇게 흔드시는데 하나님 그 모든 일에 선과 악이 없이 다 필요한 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줄로 믿고 그 이후의 일들을 생각하며 현재를 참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원하지 않는 찢어짐이 일어나더라도 하나님께서 꿰매실 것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오늘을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